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양문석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산시가 언론학 박사 양문석입니다.
네네네.
광고비 책정 실무단위 국장님이 누구세요? 미디어 정책국장이십니까?
네, 맞습니다.
예, 마이크 좀 들어주세요. 아, 다시 또 한번 묻겠습니다. 티비조선. 아, 이 자료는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닐슨 코리아 조사 결과를 보내주신 거고요. 그리고 저희들이 어떤 손도 안 댔다. 어, 한국언론진흥재단에서 보내준 데이터 그대로 하는 겁니다. 티비조선 이십이 년에 영 점 삼일육 시청률입니다. 이십삼 년에 영 점 이칠이인데 약 삼십 퍼센트 가까운 인상을 해줬습니다. 칠억에서 십억으로 올려줬어요. 그리고 전체 사십억 중에 사십삼억 중에 십억을 올려줬어요. 십억을 티비조선에 뚝 떼어줬어요. 합리적입니까?
어, 언론진흥재단 이사장님이 말씀하셨듯이 그게 광고주하고 매체사 협상을 통해서 정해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국장님, 제가 부드럽게 계속 이야기 좀 하게 도와주십시오.
네.
문화부 정부 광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문화부 방송정의 방송 매체에 준 정부 광고비입니다. 사십삼억 중에 십억을 뚝 떼어줬어요. 기분 시원하게 티비조선만 좋은 겁니다. 그 다음에 에스비에스. 에스비에스 한번 봅시다. 전체 일 등을 했어요. 영 점 팔오공으로 어, 언론재단이 준 데이터 중에 시청률 일 등을 해서 영 점 팔오공. 그런데 광고가 이십이 년에는 십이억이었던 거를 이십삼 년에는 오천팔백만 원으로 거의 육십 퍼센트를 날려버렸어요. 합리적입니까? 합리적이 아니에요. 시청률 일 등입니다. 여기가.
그거는 제가 제가 판단하기 좀 그렇습니다.
합리적이 아니죠.
의원님.
도대체 그럼 뭘 가지고 판단을 한단 말이야. 시청률을 빼고.
의원님, 의원님, 저 제가 하는 거는 저기 정부 정부 광고 정책에 대해서 하는 거 제도를 운영합니다.
잠깐만요. 제가 충분히 안정적이고 유연하게 부드럽게 토론하게 도와주세요.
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제이티비씨 칠억 오천백만 원에서 팔천만 원으로 무려 구십 퍼센트 삭감을 합니다. 제이티비씨는. 제이티비씨, 티비조선하고 제이티비씨 시청률이요. 티비조선 영 점 이칠이, 제이티비씨 영 점 사공팔 더블 스코어입니다. 시청률은 제이티비씨가 더블 스코어인데 티비조선은 삼십 퍼센트 인상해주고 제이티비씨는 구십 퍼센트 삭감을 합니다. 합리적입니까?
아니, 대답을 하세요. 합리적인지 아닌지.
제가 의원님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보세요. 계속. 자, 홍보매체 선정할 때 어떻게 해요? 문화체육부 장관은 홍보매체의 선정에 필요한 자료를 요청하면 홍보매체의 구독률, 열독률, 시청률, 이용률 등 자료를 제공할 수 있다.
네, 맞습니다.
있다. 두 번째, 홍보매체 선정 과정에서 제육 조 아무리 정부기관의 의견을 우선한다 하더라도 단서가 있죠.
네.
국민의 보편적 접근성 보장을 고려하여야 한다. 의무조항이죠. 그죠?
네.
아까 김효재 원장께서 정부가 다 다른 기관에서 다 결정하기 때문에 정부가 할 수 있는 게, 아, 언론재단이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민형배 의원에 대해서 답변했어요. 잘못된 답변이죠.
그렇진 않습니다.
이 경우 광고의 목적!
네.
국민의 보편적 접근성 보장을 고려하여야 한다. 의무조항이에요. 문화부가 이 부분에 대한 의무조항에 대해서 아무런 대책과 자료 만들어 본 적 없죠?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 봅시다. 좀 아까 장관께서도 대충 그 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했는데 이렇게 제이티비씨나 에스비에스나 엠비씨는 아예 빵원이고요. 예? 이런 현상들이 오로지 티비조선 하나를 몰아주기 위해서 제이티비가, 티비씨가 희생하고 에스비에스가 희생하고 엠비씨가 희생했던 이 과정에 대해서 문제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있어요, 없어요?
그건 제가 판단을 잘 못하겠습니다.
어, 누가 판단할 거야, 그러면? 장관도 판단 못해. 미디어 정책국장도 판단 못해.
그 아닙니다.
과장한테
그 예산 자체를 미디어 정책국에서 집행하지 않았습니다.
보세요.
그렇기 때문에
집행의 문제가 아니고 누가 이 계획을 잡았냐고요. 누가 광고 배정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느냐고요. 장관 보고 책임지라 할까요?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그냥. 네?
장관님.
아니, 모든 게 제 책임이니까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장관님, 바로 잡기 위해서 지금 상황에서 바로 잡기 위해서 법적 조치도 있어야 될 필요가 있으면 하겠는데요.
예, 예.
이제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불합리하잖아요. 장관님도 시청률이 일차적인 광고 집행의 가장 그 결정적인 데이터라는 건 인정하잖아요.
그, 물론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건. 예.
그런데 지금 미디어, 아, 저 좀 잠깐 계세요 보세요. 미디어 국장, 우리가 좀 부드럽고 편안하게 이야기합시다.
네. 네, 네.
비합리적이죠. 배분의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죠. 느낌적 느낌상만 대답하세요. 시청률과 동, 아주 동떨어진. 그러면서 제이티비씨가 어, 조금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안 되겠습니까?
충, 충분히 드렸는데 예, 일 분 안에 좀 정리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이티비씨 같은 경우 거의 구십 퍼센트 삭감을 했어요.
그리고 엠비씨는 백 퍼센트 삭감을 했어요. 에스비에스는 제가 대충 계산을 하니까 한 육십 퍼센트 삭감을 했어요. 문화체육부에서 에스비에스, 엠비씨, 제이티비씨에 삭감하면서 그 대부분을 <clears throat> 티비조선에 몰아줬단 말이에요. 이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고치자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요구합니다. 그 결제 라인, 광고액 배분 과정의 그 결제 라인과 공문들, 그리고 장관께 보고했던 내용들을 자료 제출 요구하고요. 그 다음에 그 의사진행 발언 그 이 자료 요청을 한꺼번에 좀 하면 좋겠는데 해도 되겠습니까?
예, 예. 그렇게, 그렇게 하십시오.
예. 문화부 정부 광고의 책정 기준 및 참고 자료, 의사결정 과정과 관련된 자료들을 제, 그 요청합니다. 그 다음에 케이티비 김건희 여사의 변호사 최지우 변호사를 선임했던 관련 자료, 어떻게 선임했고 누가 선임했고 하는 관련 자료 요청합니다. 그 다음에 위원장님께 요청합니다. 현안 청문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케이티비 김건희 여사의 변호사 최지우 정인, 그 다음에 전 케이티비 원장 하종대, 그 다음에 불명의 문화부의 정부 강, 그 광고 책정 과정의 실질적인 책임자를 불러서 현안 청문회를 개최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안산시가 코로나 박사 양문석입니다.
예. 예.